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각종 다양한 영웅들의 뽑기 가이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츠바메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캐릭터는 애정 캐릭이고 크리스티안의 유대인질 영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티아네를 쓰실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꼭 뽑아주셔야 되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뽑아두면 원래 헤임달 십 다시 삼을 아주 쉽게 꼼수로 깰 수 있었는데 현재 한 서브는 버그로 진행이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네이버 랑그릿사 카페에 글을 많이 쓰셔야지 고쳐줄 것 같습니다. 근데 전에 한번 혹시 지금 중국 서버에서도 혹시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가 십 다시 삼이죠? 십 다시 삼 같은 경우는 츠바메의 은신을 사용해가지고 클리어를 하는 건데, 아니지!
私の盾は守るべき者の前でしか通用しない。
그러니까 지금 한국 서버가 어그로가 조금 괴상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르지!
私の盾は守るべき者の前でしか通用しない。
패치 이후서부터 어그로가 좀 이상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 된다라고 하는데 지금 중국 서버는 되는 것 같죠? 이게 한국 서버는 이렇게 안 된다라는 건가? 사실 한국 서버를 제가 안 해봐가지고 <coughs> 잘 모르겠는데, 아우, 기침 참아야 돼.
混沌よ、私の歩みを止められ、私の 盾は守るべき者の前でしか通用しない。
잘 모르겠는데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중국 서버는 그냥 한국 서버만의 문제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소리는 끕시다. 좋습니다. 그럼 넘어가도록 하죠. 일단은 뭐 혹시 헤임달 십 다시 삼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열심히 글을 써가, 써야지 고쳐줄 것 같습니다. 뭐 인챈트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키우지 마세요. 그 다음에 리코리스, 리코리스 또한 애정 캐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애정 캐릭이어서 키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어요. 근데 만약 키우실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오 성에는 장판 지속시간이 일 턴, 육 성부터는 이 턴이기 때문에 어, <laughs> 육 성까지는 찍어주셔야 되긴 하는데, 아, 이제 와서 육 성 찍긴 진짜 아깝다라는 느낌이 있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오, 지금 왜 말을 안 했냐면 순간 기침이 나올 뻔해가지고 숨 고르기를 했습니다. 일단은 장판이 필요한 맵에서 사용할 수 있기는 한데 옛날에는 장판을 설치해 줄 수 있는 영웅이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많아졌기 때문에 사실 뭐 큰 의미가 없어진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유대는 많이 묶여있긴 한데 대다수가 방어 유대이기 때문에 사실 없어도 큰 지장은 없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지생방. 마리엘 애정 캐릭입니다. 얘는 <laughs> 그냥 없어도 됩니다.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. 뭘 길게 떠듭니까? <laughs> 그냥. 근데 얘가 그 힐러가 이쁘긴 해요. 맥주녀, 맥주녀. 그냥 힐러도 되고, 그냥 공격하기 전에는 힐러로 쓸 수 있고, 공격하고 나서부터는 딜러로 쓰는 건데, 뭐 특이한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레이첼, 레이첼도 애정 캐릭이고, 음, 이제 솔직히 없어도 상관이 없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란디우스가 쓸모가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 레, 레이첼을 뽑을 이유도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다 방어 유대이기 때문에 없어도 큰 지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지생방. 그 다음 레딘은 빛 초절을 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반격딜이 엄청 강한 탱커라는 특징이 있는데, 그런데 에스피 전직, 문양 스킬, 전용 장비, 이게 그 해당 캐릭터의 평가를 다시 한번 바꿀 수 있게 해주는 업데이트거든요. 그런데 그게 모두 다 좋지 않게 받았기 때문에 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레딘이 필요하시면 그냥 삼십오 레벨에 초절 넣어주는 사건이 있거든요. 거기서 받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나는 지금 좀 어느 정도 성장이 끝났고 빛대 탱커가 나는 필요한 유저가 아니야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나중에 그 한, 한 반년마다 한 번씩은 챌린지 같은 곳에서 구대장 복주머니를 한 번씩 줄 때가 있거든요. 아, 구대장이 아니고 그냥 각종 초절러들 그 복주머니를 주는 게 있어. 옛날 캐릭터들 중에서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어쨌든 비병 잡을 때마다 그 에이스로 활약을 하는 우리 나암이 공격력 유대이기 때문에 명함 정도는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저 같은 경우는 발자리든지 아니면 납치가 필요한 맵이라고 한다면 어, 레딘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레딘은 많이 키우시는 것은 추천드리고 있지는 않고 삼, 사성에서 멈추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레딘 같은 경우는 방어하고 마방을 변환시켜서 공격력으로 바꾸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력 인챈트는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 알테뮬러입니다. 전략 초절을 가지고 있거든요. 얘 전략 초절 같은 경우는 아군이 지형의 영향을 받지 않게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쓸만한 것 같긴 하지만, 근데 요즘 나오는 또 신규 캐릭터들은 또 개나 소나 또 다 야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많이 의미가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
뭐 어쨌든 키우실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에스피 전직은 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런데 에스피 람포드랑 그랜실 얘네들이 다 전략 초절 요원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는 유저가 거의 없습니다. 애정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흠, 슬펑. 끝입니다, 여러분들. 사실 이번 배너는 다 걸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어차피 얘네들은 나중에 이벤트 같은 걸로 얻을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. 그나마 가치 있는 거는 츠바메인데 크리스티안의 방어유대. 왜냐면 크리스티아네가 그래도 피브이에서는 공주덱 탱커로 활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